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박수. 자, 윤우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낯설어서 그런 것 같으니까 빨리 진행할게요. 자, 우리 윤우 아빠가 오신 분들한테 그래도 간단하게 인사 말씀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네, 오늘 좀 찬우 때랑은 다르게 오늘은 조금 조촐하게 준비를 했는데 윤우도 그렇고 우리 찬우도 그렇고 뭐 이런 큰 크고 작은 거를 떠나서 우리 찬우처럼 꼭 행복한 사람 될 수 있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많이 드시고 야경 맛집에서 마음껏 이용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엄마가 초에 자, 우리 형아가 노래 좀 크게 불러줄까? 일어나서 생일 축하 노래.
시, 시, 시,
자, 일어나서 자, 하나
아, 동생이 불러줘야지.
시작.
일어나서
언어 시작.
빨리 가.
언어, 아, 언어, 언어.
빨리 빨리 이거 하고 한번 이거 빨리 불러야지.
싫어?
어, 어, 이제 더, 언어, 언어, 빨리, 언어, 시작.
싫어? 자, 하나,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도 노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찬우 노래 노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임윤우 생일 축하합니다.
계속 특별해.
형아가 보탬이 안 되네. <laughs> 자, 불 꺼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돌잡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할머니가 주신 거 이렇게 엄마가 드시고요. 하나씩 들고 눈에 보여주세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아빠가 보여주시네.
예.
윤우한테. 윤우야, 실이에요. 건강하고 오래 살라고 실이고요.
실.
그다음에 마패입니다. 고위 간직을 뜻하는 마패예요.
한 아직 안
어, 아니. <laughs> 자, 엽전이에요. 재운을 상징하는 돈입니다. 그리고 책. 책하고 붓은 훌륭한 학자의 길을 가라는 의미가 있어요. 뭐 교수, 선생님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아,
그다음에 오방색지예요. 오방색지는 화려하고 다재다능한 삶을 살아라는 의미에서 요즘에 끼 많은 아이, 아이돌 스타, 예능인, 아나운서, 마이크 대신에 올려놨습니다.
어? 어.
자, 아까 집었던 거 판사봉, 훌륭한 법관 되시라고 판사봉도 있고, 의사 선생님 되시라고 청진기도 있고요.
더 크게
자, 그다음에 일단은 돈을 좀 꺼내야 돼.
자, 우리 복돈 있어요, 할머니. 네, 하나만 꺼내서 눈에 보여주세요.
음. 아이고.
신사임당이에요. <laughs> 자, 엄마 우리 큰애는 뭘 잡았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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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거
오방색지? 그럼 우리 윤우는 엄마가 뭘 잡았으면 속마음 한번 들어볼게요.
음.
음.
청소기? <laughs> 아무거나? 자, 우리 아빠는?
판사봉?
판사봉. 자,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 바람대로 사자 의사가 될지 판사가 될지 뭘 잡을지 제가 윤우야 그럼 다 같이 잡아라 한번 크게 할게요. 자, 윤우야.
잡아라.
잡아라.
잡아. 잡아.
잡아라.
어, 잡아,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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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어. 그것도 좋은데. 자, 갖고 놀아, 하나 갖고 놀아. 응, 잡아, 잡아. 그거 들어. 그거 들어. 그렇지, 그렇지. 아,
신기하다.
신중해, 신중해.
그렇지.
어, 어,
오, 오, 옆에 판사봉도 있는데.
고르는 거야 이거. 이거 이것도 다 되고 저것도 다 되고.
어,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옆에 판사봉도 있는데.
잡으면 쟁반 내려주시면 돼요.
꽉 집어.
손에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쟁반.
어, 쟁반을 좀 내려줄까?
아니요, 잡으면 쟁반을 내리시면 돼요.
음, 자, 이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이것도.
어, 하나, 하나 잡아봐. 어? 어? 어?
손에 쥐어줘.
어떤 거, 어떤 거? 그거? 그래. 잡아, 잡아, 잡아.
다 갖고 있네.
그래.
오늘 잡을 거지?
잡아, 잡아.
잡아야지.
잡아.
아,
내 맘에 드는 거 고르는 거야?
책? 아이고, 책도 좋아.
강요하지 마. 실인가 봐.
실. 그래, 실.
와.
와.
손에 쥐어주세요.
실이다.
자.
실이다.
자, 우리 윤우가 튼튼하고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면서 엄마 아빠한테 효도 열심히 하셔, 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래도 어머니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최고죠? 네. <laughs> 별로 탐탁지 않아요, 목소리는. 우리 할아버지.